예, 안녕하세요, 자우님. <laughs> 아이고, 제가 어저께 깜짝 놀랐어요. 갑자기 오셔가지고. <laughs> 네, 어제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그 도너츠도 선생님들이랑 같이 나눠서 잘 먹었어요. 아, 자우님하고는 저희가 인연이 엄청 깊죠. 그 가족분 중에 이제 직원, 그 운영하시는, 운영하시는 회사의 직원분들도 저희 학원에서 자격증 많이 따셨고, 또 자우님까지도 저희 학원에서 이제 자격증 이제 취득 과정을 거치셨는데, 보통 인연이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어, 글쎄요, 이게 수강이 끝났다고 해서 인연은 끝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. 어, 앞으로도 계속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, 그리고 제가 어, 원래 이렇게 그 특별한 인연, 인연들을 어, 항상 기억하고 있다가 항상 초대를 해서 뭔가 식사를 같이 하거나 이제 같이 뭔가 자금, 자그마한 파티 같은 것도 하고 그랬는데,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한 작년부터 못하고는 있어요. 그래서 나중에 좀 코로나가 좀 풀리고 어, 또 그런 자리를 자연스럽게 마련할 수 있으면 꼭 자우님 초대하고 싶어요. 그래서 그때도 꼭 재회를 했으면 좋겠고요. 어, 제가 자우님 그 도전하는 과정을 봤잖아요. <laughs> 정말 비전공자로서 어, 참 까마득하고 힘드셨을 텐데, 어, 그리고 또 특히나 손도 좀 느리셨고 그러셨는데 하나하나 분석적으로 접근해 가시면서 극복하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인상 깊었어요. 어, 그래서 저랑 나이 차이가 좀 있다고 하더라도 꼭 언니 같고 <laughs> 저희가 또 대화를 하면 또 재밌잖아요. 그래서 제가 마지막 그 이번에 깜짝 방문했을 때 언니라고 부를 뻔했어요. <laughs> 뭐 밖에, 바깥에서 보면은 뭐 언니잖아요. 그죠? <laughs> 그래서 자우님, 제가 언젠가 꼭 한번 먼저 연락드릴게요. 그래서 그때 꼭, 음, 또 우리가 하지 못했던 얘기들을 좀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고, 다시 뵙는 날까지 몸 건강하게 계시고, 그다음에 이제 아직 발표는 나지는 않았지만은, 어, 자격증, 어, 합격 소식 저희가 이제 뭐 합격을 혹시라도 못할, 못할 가능성도 있는 게 시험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기쁜 마음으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합격 소식 기다리고 있으면, 어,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 시험장 가셔서 뭐 이거 실수했고 저거 실수했고 이제 걱정 많으셨을 텐데 다 잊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. 예, 어저께 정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